예, 여기 맞네. 그래, 아까 내가 하고 있나? 하고 있나? 어, 있네. 사람 있네.
어, 있네.
자, 여기는 백성암이라는 소금 만드는 뭐 그런 곳인데, 그렇게 알고 왔는데 이게 조금 뭔가 좀 다른데, 어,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카메라. 아, 아. 어.
이거 함, 함박 스테이크하고.
오즈모. 아. 우리가 가려고 했던 데는 옆에였고, 옆에였고, 어, 여기 와서 근데 함박스테이크하고, 근데 이렇게 실수로 왔는데 바다 이렇게 보이면서, 음,
어, 근데 여기 안 돼. 아, 근데 이거 내가 진짜 먹고 싶어 했는 건데, 이거.
자, 이렇게 바다 보면서 이 가게 이름을 모르겠다.
아, 있길, 있길.
어, 이코오르, 일본 말로는 이코오르, 가게 이름이 이코오르고, 어, 아까 함박스테이크하고 요런 게 전문인 것 같습니다. 온 김에 어차피 뭐 점심도 먹어야 돼서 점심 먹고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경해봐.
음,
사줄 건 아닌데 구경해봐.
싫어. 안 해.
왜?
사진을 구경을 하지.
어, 아니, 구경을 해. 말만 해.
싫어.
말만 해봐. 어, 사장님이 이 한국인이 오, 이 관광객이 오지 않는 곳인데 왜 왔냐고 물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소도시 여행을 한다고, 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잘 오지 않는 곳이죠. 근데 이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장소, 우연히 뭐 제가 딴 곳에 지금 원래 가야 될 장소는 오늘 영업을 안 해요. 그리고 잘못 찾아 들어온 데가 또 이렇게 우연찮게 또 이렇게 또 전망 좋고 한 데서 어, 식사를 음, 하게 되었네요.
아, 되네.
이것도 여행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응.
福岡から。
아, 후쿠오카에서 이 년을 해서, 아.
오, 오.
Five years old. ここのお店を全部自分で。
계속 이렇게 하고.
음.
아, すごい.
어. 후쿠오카에서 이, 오신 지 이 년 되셨답니다. 이야, 직접 공사를 하신 것 같아요. 목조 건물이, 아, 이게 지금 보이나 모르겠네. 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직접 지으셨다고 합니다. 야, すごい. 음, 이주.
그러니까 이사가 아니고 씨가 달라서 그래.
그러니까 뭐 그 표현의 방식은 나는 모르겠다. 이주. 이, 아니지, 이사를 했다는 말이 이제 번역이, 번역기 돌아가니까 그런 거겠지. 음.
This here shop.
아, 여기.
아, 음.
어.
昔のショップ。これ。
아, 이걸 이렇게 개조.
いや、こ
음.
음.
こここです ね。
음. 어, 여기.
うん。
어.
음.
<gasps> 아,
中も、いやいやいや。
아.
이랬는데.
で、今。
아, 리모델링.
오, すごい.
すごい.
すごいもう、
어.
음.
もう、ボロボロ。
아, 어,
음. 제가 그게 못돼서 모르겠지만은 약간 폐,
어.
폐, 뭐라 해야 되지? 아무도 살지 않는, 어, 폐가 같은 데를 들어오셔서 직접 이렇게 공사를 하셨다고 그렇게 표현하시네요.
걔가 공사를 다 하시고.
어. 이, 제가 일본 여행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건 그겁니다.
음.
이 부심이 되게 강합니다. 본인의 이 요리 철학도 되게 강하고, 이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큰 돈을 벌지 않아도 소소하게 이렇게 하면서 돈 버는 것, 그런 거에 만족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자, 함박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함박 스테이크와 공항 스. 음, 아, 향이, 향이 정말 좋습니다. 이야,
먹고 먹고. 아, 스프네.
だけど。
하와이안.
하와이안.
어, 이쪽에 돌려줘. 돌려줘.
이게 이름 뭐라고?
하와이안, 하와이안 스테이크.
스테이크, 함박 스테이크. 오, 수고했어. 이 스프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미소, 뭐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미소.
디포리 딥, 그러니까 해물 육수 비슷한데 되게 싱거우면서도 감칠맛이 되게 좋아. <laughs> 싱거운데 감칠맛이 빡 돌아. 커피 아니다, 커피 아니다.
아니, 이렇게 먹어도
아, 이래 먹으라고? 요렇게. 싱거운데 감칠맛이, 끔데 감칠맛이 확 돌아. 아, 요거는 또 이렇게 다 틀어줘야지. 빡. 이야.
일본 와서 이런 걸 먹네.
음. 아. 음. 음.
이건 수제가 그건 수제 안 가고.
이거는
딱지. 맞자.
음.
근데 떡갈비 뭐?
좀 짜다. 근데 위에 올라온 게 뭐지?
아니, 소스.
이게 무슨 소스지?
그죠. 아, 오이시, 오이시.
오케이.
응, 오이시.
오케이.
스미마센. 음, 요.
어, 오니온.
어디야?
아, 어니언.
어, 어, 오이시.
아, 음. 양파를 간장에 졸여서 드레싱. 양파 간장 맛인데 이것 때문에 오시는 손님이 많답니다.
인정.
음, 좀 짠데 일본 특성상 좀 짠맛은 강한데 이 고기의 느끼함을 되게 많이 잡아주는 그런 거라서 난 이것보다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나아.
응, 그래도 맛있다.
이 육즙이 촉촉하게 흐르는 이 이거에 딱 먹는 게 이것도 맛있는데 한국 사람한테는 좀 짜.
맞아.
음. 오이시카타 데스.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다 먹고 나왔습니다. 함박스테이크. 뭐 우연히 들린 집에서 또 이렇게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원래 제가 갈렸던 데가, 자, 요 앞에 보이는 지금 요, 요 건물이 소금 만드는 공장입니다. 가마솥으로 이렇게 소금을 끓여서 이렇게 소금을 채취하는, 어, 공장인데 오늘 또 휴무네요. 예. 원래는 저기 가려고 했는데 난 여긴가 싶어서 들어갔는데, 예. 어쨌든 맛있게 함박스테이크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좀 찾아오기가 조금 애매해요. 애매한 장소긴 한데, 음, 이쪽으로 오신다면은 또 함박스테이크 드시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목적지로 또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